오늘은 과도한 채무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을 위해 개인회생 신청 방법, 절차 그리고 비용에 대한 최신 정보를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팔 일 기준으로 업데이트된 내용이니 꼼꼼히 확인하시고 재정적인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개인회생, 복잡하게만 느껴지시나요? 나에게 맞는 제도일까? 개인회생은 쉽게 말해 감당하기 힘든 빚 때문에 고통받는 개인을 위해 법원에서 채무를 조정해주는 제도입니다. 단순히 빚을 탕감해주는 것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현재 소득과 보유한 재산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갚을 수 있는 만큼만 갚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다시 말해 경제적으로 재기할 수 있도록 돕는 아주 중요한 사회 안전망 역할을 하는 제도입니다. 개인회생 신청, 과연 누가 할 수 있을까요? 자격 요건을 꼼꼼히 알아봅시다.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기본적인 자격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가장 중요한 요건은 일정한 소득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달 최저 생계비 이상의 소득을 꾸준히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소득은 정규직 급여뿐만 아니라 아르바이트, 파트타임, 일용직, 또는 사업소득 등 어떤 형태든 무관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소득이 발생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둘째, 재산보다 빚이 많아야 합니다. 아무리 소득이 충분하다고 해도 보유한 재산의 가치가 빚보다 많으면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없습니다. 이는 개인회생 제도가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한 분들을 돕기 위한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빚의 규모에 제한이 있습니다. 개인회생은 무분별한 채무 확대를 막기 위해 빚의 규모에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담보 설정된 빚의 주택담보대출, 전세담보대출은 총 십오억 원 이하, 담보 설정되지 않은 빚의 신용대출, 카드빚, 개인 간의 채무는 총 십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개인회생 신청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차근차근 따라오세요. 개인회생 신청 절차는 다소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미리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 각 단계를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신청서 제출. 가장 먼저 관할 법원에 개인회생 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신청서에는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물론 채무 내역, 재산 상황, 그리고 소득 정보 등을 상세하고 정확하게 기재해야 합니다. 개인회생위원 선임 법원에서는 개인회생 절차의 공정하고 효율적인 진행을 돕고 관리할 개인회생위원을 선임합니다. 특히 자영업자나 사업소득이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외부 회생위원이 선임될 수도 있습니다. 금지중지 명령 신청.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채권자들이 빚 독촉이나 강제 집행을 할 수 없도록 금지 명령이나 중지 명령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명령이 내려지면 채권자들의 추심 행위가 즉시 중단되어 심리적으로 안정을 찾고 회생 절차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개인회생 개시 결정 법원에서는 여러분이 제출한 신청 서류를 꼼꼼히 검토한 후 개인회생 절차를 시작할지 여부를 최종적으로 결정합니다. 개시 결정이 내려지면 본격적인 회생 절차가 진행됩니다. 채권자 집회. 채권자 집회는 채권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여러분의 회생 계획안에 대해 의견을 제시하는 공식적인 자리입니다. 하지만 너무 긴장하거나 걱정하지 마세요. 법원에서 중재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기 때문에 채무자가 크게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은 낮습니다. 회생 계획안 제출. 여러분은 자신의 소득과 재산을 바탕으로 계획이 구체적으로 담긴 회생계획안을 법원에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이 계획안에는 매달 얼마씩 갚아나갈지, 총 변제 기간은 얼마나 될지 등이 상세하게 포함되어야 합니다. 회생계획안 인가. 법원에서는 여러분이 제출한 회생계획안을 면밀히 검토한 후 인가 결정을 내립니다. 인가 결정이 내려지면 여러분은 이 계획안에 따라 빚을 성실하게 갚아나가야 합니다. 변제 수행. 회생계획안에 명시된 내용에 따라 정해진 기간 동안 성실하게 변제를 이행합니다. 매달 정해진 날짜에 약속된 금액을 꼬박꼬박 갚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면책 결정. 변제 계획을 모두 성공적으로 완료하면 최종적으로 면책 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면책 결정은 남아있는 빚을 법적으로 탕감해주는 것으로 개인회생 제도의 궁극적인 목표이자 혜택입니다. 개인회생 신청, 어떤 서류들이 필요할까요? 미리 준비하면 훨씬 수월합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들을 미리 준비해두면 절차를 훨씬 빠르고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서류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서 법원 양식, 채권자 목록, 빚을 진 금융기관 또는 개인의 정보, 재산 목록, 부동산, 자동차, 예금, 보험 등 모든 재산, 소득 증명 서류, 최근 삼 개월 급여 명세서, 사업자 등록증 등, 채무 증명 서류, 대출 계약서, 카드 명세서, 연대보증 계약서 등, 가족관계 증명서 상세, 주민등록등본 상세. 개인회생 신청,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미리 알아보고 계획을 세우세요. 개인회생 신청에는 크게 법원에 납부하는 비용과 변호사 또는 법무사에게 지급하는 수임료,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법원 납부 비용, 인지대 삼만 원 전자소송으로 진행하면 십 퍼센트 할인 혜택, 송달료 오만 이천 원 채권자 수 곱하기 팔 회분 곱하기 오천이백 원 빼기 채권자 수에 따라 변동, 외부 회생위원 보수 십오만 원 삼십만 원 외부 회생위원이 선임되는 경우에만 발생, 변호사 및 법무사 수임료, 개인회생 절차를 변호사 또는 법무사에게 대리하도록 의뢰할 경우 통상적으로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사이의 수임료가 발생합니다. 수임료는 채무 액수, 사건의 복잡성, 그리고 대리인의 경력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우법무사의 경우 오천만 원까지는 백삼만 원이며 채무 금액이 증가할수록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는 별도. 개인회생 신청 시 이것만은 꼭 명심하세요. 중요한 주의사항, 기각 사유를 조심하세요. 법원에서 정한 기한을 지키지 않거나 소득을 의도적으로 숨기거나 재산을 은닉하는 경우에는 개인회생 신청이 기각될 수 있습니다. 결정은 재정적인 어려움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의 차이점을 명확히 알아두세요. 개인회생은 꾸준한 소득이 있는 사람이 신청할 수 있는 반면 개인파산은 소득이 아예 없거나 매우 적어 빚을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이 신청하는 제도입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는 제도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부 회생위원 선임 기준을 미리 확인하세요. 서울회생법원에서는 빚이 일억 오천만 원을 초과하는 급여 소득자, 보험 설계사, 영업사원, 법인 대표자 등의 경우에는 외부 회생위원이 선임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회생 절차는 복잡하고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성공적인 개인회생 신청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힘내세요. 감사합니다.